안녕하세요, 청산입니다. 저 위에 높은 곳에 혈을 찾으러 올라갈 때 여기에 산의 제일 낮은 곳에 바위가 이렇게 박혀 있어서 자리가 되어 보여서 저 위에 혈을 보고 내려오다가 한번 상세히 보니까 자그마한 혈인데 혈자리가 되어 보여서 짧게나마 영상에 올릴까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주위에 바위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여기 바위도 있고 여기 바위도 있죠. 이걸 전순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선으로 꺾으니까 저기 조그맣게 요도가 딱 있죠. 있고 여기는 높은 곳이라 가지고 눈이 많이 와서 소나무가 눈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부러져서 곳곳에 산에 흩어져 있습니다. 혈은 작은데 이렇게 지기와 수맥을 한번 측정해 보니까 지기폭은 여기서 이 폭이고 입수일절은 신술입니다. 현금 부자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백호와 이쪽 반대편에 청룡이 높으죠. 주위의 사격이 높은 곳에 혈이 이렇게 있으면은 현금으로 후손들이 돈을 많이 버는데 주로 서비스, 호텔이나 식당 이런 곳에 종사해서 돈을 많이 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물이 이렇게 가서 바로 앞에서 합수를 하죠. 합수를 해서 저쪽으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수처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발복이 빨리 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우선이니까 저기에 요성이 하나 딱 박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저 뒤에 혈판에 선익이 삼십 도다. 청룡선이과 백호선이 각각 삼십 도, 전체 각도는 육십 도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우측에 바위로 요성을 하나 딱 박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앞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접근하기도 좋고 저 수구에 화표가 있기 때문에 명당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밖에 나가서 화표에 대한 화면을 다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 산에 혈을 찾으러 올라갔는데요. 물이 이래 빠지면서 이쪽이 수구입니다. 수구인데 수구 사이에 보면은 저기 화표가 딱 있죠. 단독으로 물이 저쪽을 빠지는데 저걸 보고 제가 찾아갔는데 수구에 수구 살아서 화표가 저렇게 단독으로 있으면은 이 안에 골짜기에는 대명당이 있다는 증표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서 혈을 찾아봤습니다. 저 밑에 제일 산의 끝자리에 신술로서 자그마한 혈자리를 보고 물이 이렇게 빠지는 자리에 수구에 수구사로서 필봉이 단독으로 저렇게 있죠. 여기서 보면은 금령체 비슷하게 보이지만은 저게 필봉으로 단독으로 저렇게 있습니다. 저걸 물이 빠지는 수구에 수구사로서 화표로 보면 되겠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다가 자그마한 혈판을 발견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